네, 안녕하세요. 주식특파원 정프로입니다. 자, 요즘 네이버가 십일선 위에서 지금 버티는 흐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삼 거래일 연속 자, 음봉이라 지금 불안하실 수 있지만 외국인과 이 기관이 매수로 전환하고 있고, 자, 프로그램도 순매수가 어, 들어오면서 자, 기술적 반등 신호가 지금 켜지고 있어요. 자, 오늘은 어디서 어떻게 공략을 해야 하는지, 자, 앞으로 주가는 어떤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지 이 차트랑 어, 수급 그리고 재료까지 한 번에 정리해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긴 연휴 앞두고요. 이 개인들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자, 음봉이 삼 거래일 연속해서 어, 나왔어요. 자, 하지만 이 외국인과 기관은요, 이 반대로 매수에 동참하고 있고요. 이 프로그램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제 매도를 유도하고 있죠. 매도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 거래일 연속해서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데, 자, 이 프로그램 매수를, 매도를 통해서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제 프로그램도 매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 들어오신 분들은 모두 어, 매도를 하고 나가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구간은요, 심리적으로 흔들기와 이 수급 받치기가 만나는 자리라서 이 낙폭과대 반등이 어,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장 마감 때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하면서 자, 오늘 보합권으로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서 보합권으로 마무리가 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영 점 칠팔 퍼센트 하락이 나오면서 어, 거의 뭐 보합 수준이죠. 어, 그런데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외국인과 기관이 다시 매도세로 돌아섰는데, 자, 이 물량은요, 외국인과 기관이 어, 물량을 살짝 덜어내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이제 투심을 빼앗고 조금 혼란스럽게 그런 만들려고 하는 그런 이제 흐름이다, 그런 패턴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누르면서 저점에서 물량을 더 매수해 갈 수 있게, 물량을 더 저점에서 어, 수월하게 매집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투심을 꺾어 놓고 나서 이 저점에서 물량을 어, 모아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그도 그럴 것이요. 지금 모건스탠리의 물량이 굉장히 많죠. 어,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굉장히 물량이 많습니다. 아, 맥쿼리도 그렇고요. 자, 메이저 증권사죠. 자, 거래원 매물대를 좀 보시게 되면요, 지금 모건스탠리 좀 볼게요. 구월 이일부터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요, 지금 모건스탠리가 물량을 어디서 굉장히 많이 담았냐면요, 이 오만 사천 원대예요. 이십오만 사천 원대. 자, 그리고 자, 여기가 이십육만 원대. 자, 그러니까 이십오만 사천 원, 이십육만 원대 이 구간에서 물량을 많이 담았기 때문에 자, 대부분 이 구간에 많은 물량들이 포진되어 있다. 그러니까 모건스탠리뿐만 아니라 이 메릴린치도 마찬가지고요, 메리츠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 구간에서 그러니까 저점 구간이 아니라요, 이 윗구간에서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눌렸다라는 것은요, 이 저점에서 물량을 더 모아가겠다라는 그런 전략으로 우리가 풀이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 구간에서 이제 보합권 수준인데 지켜주고 있죠. 어, 이 구간에서 이제 저점을 지켜주고 있고, 자, 여기서 이제 자, 횡보를 좀 더 해줄 수도 있겠지만, 뭐 여기 돌파되고 이십육만 원 돌파되면요, 주가 날아갑니다. 그때 거래량도 체크해 봐야 되고요. 이 전고 돌파하고 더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지금 현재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지금 백이십일선, 자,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기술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지금 십일선 여기 단기 추세에서 지지 시도가 일어났고요. 자, 밑꼬리 달고 살짝 올라왔어요. 자, 매물대는 지금 이십오만 원 그리고 이십칠만 원까지 한번, 어, 매물대가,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단기적으로 이십육만 원, 이십오만 원 이 자리가 지금, 어, 강력하게 또 저항을 받고 지지가 일어나고 있는 치열한 공방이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항대는요, 이 이십칠만 원, 이십육만 원 이 구간이 이제 단기적으로 저항이 될 수가 있고, 자, 여기가 이제 돌파가 되면은 자, 직전 고점 이십팔만 원 여기까지도 한번 열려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전고점 이십구만 팔천 원, 자, 이 구간까지도 또 상승 흐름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겠죠. 그래서 지금 의미하는 게 뭐냐면요, 이 십일선 지지를 확인하면 이제 단기적으로 이 스윙 반등이, 어, 일어나면서 반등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십육만 원 선 안착 시에 다시 한번 이십팔만 원 재도전 충분히 빨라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전고점 돌파 시에는요, 추세 재강화 구간으로 보세요. 그래서 지금 수급 체크를 좀 보시면요, 개인의 매도세가 지금 완전히 찍히지는 않는데, 자, 지금 외국인과 이 기관 그리고 보험 투신에서 지금 순매수를 하고 있죠. 연기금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물량을 사들이고 있고, 지금까지 네이버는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물량을 사들였습니다. 어, 이렇게 프로그램은 매도를 하고 있지만 훨씬 더 많은 물량을 지금 매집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뭐예요? 주가는 결국 상승시키기 위해서 매집을 하는 거고, 어, 싸게 사서 비싸게 팔려는 그런 전략이 숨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상승 재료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 수급을 먼저 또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두나무 네이버 파이낸셜 협력 소식이 있었는데, 자, 이 풍문에 대한 이제 보도 해명이 있었죠. 어, 그래서 미확정이 됐다. 당사의 종속회사인, 어, 네이버 파이낸셜의 주식 교환 추진은 지금 미확정 상태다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자, 재공시 예정이 시월 이십사일 날입니다. 시월 이십사일 날. 자, 그래서 공시를 좀 확인해 봐야 되고요. 연휴 이후에 구체화 뉴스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를 좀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왈라팝 인수 딜 소식이 있었죠. 어, 종합 예정일 변경. 자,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일일부터 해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자, 선행 조건을 충족 고려하고요. 어, 변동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의미는요, 유럽 씨투씨 확장 스토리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어, 타임라인만 뒤로, 그리고 단기 주가인 중립, 어, 그리고 약보합 재료가 어, 있습니다. 그래서 왈라팝 인수 딜 소식 때문에 주가가 또 한파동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네이버 클라우드 거제 기업 혁신파크 참여 소식도 있었죠. 자, 이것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자, 기업 혁신파크 네이버 날개 달았다 이런 소식이 나와주면서 어, 주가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이 좀 나오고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밑꼬리를 달아주는 이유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클라우드 앵커 기업으로 참여 확정 소식이 지금 나와줬고요. 어, 국내 지역 대형 프로젝트에서 이 빅테크 기업 이 네이버, 어, 그리고 에이아이 어, 클라우드 사업성 가시화 확대, 자, 중기 value 상승이 어, 나와줄 수 있는 요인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요, 일 차적으로 이 구간 눌릴 때, 어, 일 차 매수에 또 들어갈 수가 있고요. 십일선 근처 지금 눌리면서, 어, 지지해주고 있는데, 자, 이 구간에서 이제 일 차적으로 물량을 들어가고 또 이 차 추세 확인하고요. 여기서 반등이 나와줄 때, 어, 이십육만 이천 원쯤 한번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일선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또 추가적으로 매수해 나갈 수가 있고요. 어, 삼 차는요, 이 구간 이제 전고 돌파하게 되면은 삼 차 매수도 또 가능합니다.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잘 준비해서, 어, 물량을 확보해 나갈 수 있도록 하셔야겠습니다. 자, 결국은요, 이 네이버는요, 주가는 굉장히 큰 폭 상승이 나와줄 거예요. 자, 주봉상 보시게 되면요, 굉장히 많이 어, 하락이 나왔고, 자, 그동안 이 하락분에, 어, 이제 반절 정도는 한번 빠르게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하락 추세를 돌파할 때 거래량 거래대금 들어왔고요. 이 박스권도, 어, 깔끔하게 돌파해주고 오늘 눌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이 오히려 기회의 구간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이 구간을 어떻게 지금 대처해 나가고 잘 준비해 나가시는지에 따라서 향후에 여러분들 계좌 수익이 굉장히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상승이 뚜렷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보시게 되면요, 이 흐름, 이 차트 패턴 굉장히 비슷한 차트 패턴이 있죠. 어떤 종목이에요? 빅테크 종목 중에서 이 삼성전자. 그렇죠? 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찬가지요. 어, 이런 이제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같은 빅테크 섹터에 있는 종목입니다. 어, 물론 카카오는 지금 현재 위 구간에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지금 삼성전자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와줬죠. 삼성전자 이 구간하고 굉장히 비슷한 흐름이죠. 그래서 여기 돌파하고 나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크게 나와줬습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빅테크 기업들이 이러한 움직임이 나와주면은 무조건 여러분 우리가 공략을 하셔야겠죠. 어, 그래서 자, 보시게 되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런 흐름이 나와줬어요. 자, 이렇게 상승하다가 지금 눌렸는데 삼성전자보다는 많이 눌리지 않았죠. 어, 그거는 이제 뭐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에이치비엠 쓰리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삼성보다 어, 앞선 그런 어, 상황이었기 때문에 많이 눌리지 않았고 다시 한번 상승 흐름 나와줬는데, 자, 패턴은 좀 비슷하다라는 거죠. 어, 그렇죠. 특히 삼성전자랑 많이 비슷해요. 자, 그래서 같이 흐름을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구간에서 이제 눌리면은 이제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기회가 되고 이제 추세 돌려놓고 상승이 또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제대로만 공략을 하신다면 여러분들 큰 수익을 어, 만드실 수가 있다라고 어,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연휴 전후에는요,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이 구간에서 이제 눌렸다가 어, 여기서 잡아주게 되면은, 자, 다음 거래일 이제 금요일 날 되겠죠. 다음 주 금요일쯤에 다시 한번 어, 추가 상승 나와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 이 저점을 깨지 않는 자리에서 우리가 어, 물량을 또 모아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깨더라도 다시 한번 빠르게 치고 올라와 주면서 거래량도 들어와 준다면, 자, 거기서 또 추가적으로 물량을 담아갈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전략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어, 매수를 해 나가신다면 반드시 여러분들 수익으로 보답을 어, 줄 겁니다. 자, 그래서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어, 재료 체크 리스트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제 시월 이십사일 전후로 해서 두나무 협력 구체안 제공시 유무가 좀 결정이 나고요. 금융당국 그리고 국회 일정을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논의 진전 여부가 이제 결정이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구체화 되게 되면은 어, 여기서 또 큰 폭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고요. 어, 지금 그런 이제 작업을 하고 있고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게임 콘텐츠 넥슨 협력 관련 실사용 어, 인게임 결제 보상 구체화 이런 소식들이 좀 들어와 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넥슨 협력 관련해서 이제 게임주도 올라갈 수가 있는 부분들 어, 여러분들 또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클라우드 그리고 에이아이 거제 혁신 어, 파크 추진 단계까지 이 국토부 통합 어, 개발 계획 신청 시점 우리가 어, 관전 포인트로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중에 하나라도요 구체화되면요 이십팔만 원 재도전이 빨라지게 될 거고요. 둘 이상 동시에 진전이면 또 삼십만 원 정도 돌파하면서 크게 상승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 박스권에서 어떤 흐름이 나와주는지 또 탐색하면서 어, 추적해 가면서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금 기술적으로는요, 이제 십일선이 지지가 되었고, 이제 프로그램 어, 매수로 또 전환이 되게 되면은 단기 반등이 또 나와줍니다.
자, 그래서 재료는 연휴 이후에 불붙는 이 점화 플러그 이제 트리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대기를 또 하면서 시월 이십사일 재공시 그리고 지역 대형, 어, 프로젝트 이제 게임 결제 저점이 우리가 관전 포인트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제 짧게는 이제 스윙 반등을 노려볼 수가 있겠고요. 자, 길게는 또 전고점 어, 이십팔만 원 여기 돌파, 어, 그리고 이십구만 팔천 원 돌파 시나리오까지 열려 있기 때문에 자, 현재 구간은 분할로 우리가 물량을 늘려가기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만 이십사만 어, 팔천 원 이 구간이 한번 이탈이 되게 되면은 횡보가, 어, 이어질 수가 있고 좀 긴 시간이, 어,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좀 비중을 축소하는 것도, 어, 중요합니다. 자, 오늘 핵심은요, 이 타점이 전부입니다. 어, 제가 방송에선 다 못 보여드린 이 세부 타점 체결 강도 프로그램 전환 시그널 재료 체크표는요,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참여 원하시면요, 이 댓글란과 이 설명란을 참고하시고, 어, 입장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댓글란과 설명란, 어, 참고를 꼭 하셔서 입장해 보시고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요, 제가 실전 타점 핵심 비법 노트 모두 무료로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건 단순한 강의도 아니고 어려운 이론도 아닙니다. 자, 바로 제가 십오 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압축하고 압축해서 만든 실전 타점 핵심 비법 노트입니다. 자, 사실 저도 처음에는 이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어요. 자, 추세선 매매법, 박스권 매매, 적삼병 매매, 각종 보조지표들을 활용한 매매법 등 수많은 방법으로 매매를 해왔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은 시간이 지날수록 성공률이 높고 꾸준히 수익을 만들어주는 핵심 단골 비법, 그 매매 방법 한 가지로 좁혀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상승 추세로 가는 골목에서 이 변곡점을 찾아 들어가면 짧게는 사 퍼센트에서 일주일 안에 평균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한국 주식은 한국 시장에 맞는 방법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왜 주식을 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 그리고 제가 약 십오 년 동안 주식 매매를 하면서 울고 웃었던 경험들, 수많은 시행착오들을 경험하는 데 들였던 돈을 절약하고 시간을 대폭 줄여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추가 수입을 올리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방법입니다. 자, 이 차트는 제가 한참 공부했던 때에 정리해둔 예전 과거 십 년 전의 동진쎄미켐이라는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이 차트에는 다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압축해서 정리해 두었습니다. 십 년 전 이 종목의 차트를 보더라도 오늘날 종목의 패턴과 똑같습니다. 과거든 현재든 시장 환경은 그때그때 바뀌고 여러 변수가 수없이 많이 존재하지만 세력의 매집 패턴과 어, 주가의 흐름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글씨가 좀 작아서 안 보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원본 파일은 또 확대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뚜렷하게 보이시니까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비법 노트에는요, 상승 직전의 호가창을 보면서 짧게 대응하는 방법들, 자, 그리고 직장인분들에게 딱 맞는 스윙 종목 매집 패턴, 자, 그리고 중장기 주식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 그리고 주가를 올리기 전 종목의 흐름들, 세력의 매집 구간 등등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실전에서 바로 활용하실 수 있는 핵심만 담았습니다. 자, 그리고 결과는 확실하죠. 자, 저는 이 방법으로 실제 일 년 기준 일억 원 이상 수익을 인증을 했고요. 자, 적은 금액으로 목돈을 만드는 복리투자 플랜까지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대로만 하시면 키움 전체에서 상위 일 퍼센트, 자, 이렇게 적은 금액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만드실 수 있고요. 자, 이 방법으로 키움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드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인증해 주신 구독자분들이 계십니다. 자, 물론 주식을 하면서 반드시 배워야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도박적 사고가 아닌 확률적 사고, 그리고 반드시 지켜야 할 손절 습관, 그리고 분산과 복리의 힘 등. 자, 저는 이 부분까지 함께 정리를 다 해 두었습니다. 자, 여러분은 제가 경험한 십오 년 동안의 경험들을 고스란히 가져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자, 이건 큰 기회이자 여러분 계좌 반등의 전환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자, 네이버 폼을 딱 올려놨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 필요 없이 이거 하나만 작성하시면 간편하게 끝이 납니다. 일 분도 안 걸려요. 자, 그래서 직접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셔서 진입을 하시면, 자, 이런 화면이 뜨는데, 자, 여기서 이름을 작성하시고요. 그리고 자, 이메일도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작성을 하시고 연락처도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보유하신 종목이 없으면 없다라고 표시하시면 되고요. 없음 이렇게 표시하셔도 되고, 또는 네이버 또는 인벤티지랩, 자, 나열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카카오, 어, 이렇게 등등 여러 가지 작성을 하시면 되고, 자, 오늘 시청하신 종목이 무엇인지, 네, 인벤티지 랩을 신청하셨으면 인벤티지 랩, 자, 네이버를 시청하셨으면 네이버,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원하시는 무료 혜택 이벤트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어, 정리한 실전 타점 핵심 비법 노트, 자, 오늘 말씀드린 노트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긴급 대응 전략 실시간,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 실시간, 그리고 텔레그램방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상승 가능성이 높고 템버거 열 배 이상 갈 수 있는 황제주 히든 종목들을 모두 무료로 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어, 물론 이제 진입 시점이 좀 다를 수가 있으니까 빠르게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어, 순차적으로 도움을 드리고요. 자, 목돈 만들기 복리 투자 플랜, 아까 말씀드린 재테크 맞춤형 일억 원, 자, 이 부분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함께 하시면 적은 금액으로도 충분히 일억 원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청하게 된 사연, 그리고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반드시 여러분들께 큰 보상이 찾아갈 겁니다. 자, 그래서 자, 화이팅 한 글자 딱 남겨주시고 제출 딱 눌러주시면 이렇게 설문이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일 분도 걸리지 않아요. 자, 이렇게 제가 준비한 이벤트와 무료 혜택을 모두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어느 누구라도 실망시키는 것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차근차근 배워서 계좌 반등, 원금 회복, 자, 그리고 더 큰 수익 함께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정프로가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요, 혼자 하면 길고 험난한 길입니다. 자, 하지만 같이 하면 훨씬 빠르고 안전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